아스날전하고 웨스트햄전 뭐 마저 보겠습니다. 네, 여보세요? 응? 여기? 여기 살 거 없을걸? 나 오면 좋죠. 여기 있는 사람들 다 기다리고 있을걸? 네, 네, 알겠습니다.
힘내세요. 잠시 후.
네, 여보세요? 아, 네, 알겠습니다. <laughs> 뭐, 뭘 기대하는 거지? 나 화장실 갔다 온 건데? <laughs> 화장실 갔다 온 건데? 뭐 흘렸어, 모르고. 모르고 저기다 흘렸어, 커피를.
약간 이불이 누래서 살짝 당황했잖아.
아니, 어느 누가 잘해보려고 이러고 있어요. <laughs> 아니, 이제, 아, 내 생각할수록 열받네. 아니, 누가 잘해보려고 이러고 있어. 나도 몰랐다니까. 아, 안크님은 이제 집으로 귀가하시면 됩니다. 왜 나는 꼭, 왜 합방만 하면 자꾸 들어가야 되지? 음. 첼설아 티비의 안크 게스트인 거죠. 아, 그럼요.
음, 여기 내, 내 스튜디오예요.
맞아. 맞아. <laughs> 그, 그러니까 채팅창 쪽에 있지, 내가.
음, 음, 음.
아, 그거 얘기해드려요. 핫소스 나간 거.
썰이랄 게 있나? 그냥 다 친구였고 알고 보니까.
음, 나이대가 비슷해요?
그냥 제가 그 빠른 년생이잖아요.
네.
얘기를 했죠. 내 친구는 다 구사다. 뭐 편하실 대로 해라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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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친구해도 되고 내가 오빠라 불러도 된다. 친구 하자. 뭐 이렇게 하길래 그래? 이러면서 음, 다 편하게 해줬고 걔네들이 그 잘 되는 이유가 있는지 약간 말을 되게 잘하더라고.
아, 말 잘하지.
어, 말을 진짜 잘하더라고.
재밌지.
완전 청산유수야 완전.
음. 오늘 경기 봤니요.
아니요. 자, 잤어요.
근데 왜 요새 내가 느끼는 건데 새벽 두 시가 넘어가는 경기들을 안 보는 것 같지, 사람들이?
음, 음. 포기한 거
아, 그러니까 다 잤대. 나 지인들하고 이렇게 연락을 돌리잖아? 그럼 다 잤대. 어제 그 잭슨 놓친 거 봤어요?
아니 못 봤다고요. 그래서
아, 잭슨이 그냥 열려있는 거를 못 넣었어. 그냥 근데 진짜 어려운 건 넣는 거야.
아,
그래서 아, 그래도 네가 공격수 값은 하는구나 했는데 오프사이드 걸렸어.
아, 아, 네.
잭슨 big chance miss 반응?
핫소스 나왔어요.
자, 잭슨! 잭슨! <laughs> 야, 이거 못 넣었어? 못 넣은 거야 지금? 아, 거짓말 하지 말고.
거짓말 하지 마.
거짓말 하지 마. 목이 아파서 소리는 못 지르겠고.
거짓말. 아,
거짓말 하지 말고. 아, 진짜 얼탱이가 얼탱이가 없더라니까. 음.
이게 첼시에 마가 꼈다니까요, 진짜로. 우리 돼지머리 사서 굿을 한번 해야 돼, 진짜로.
마가 꼈어. 그치, 나는 이미 잃을 걸 다 잃었지. 나는 닮은 꼴들을 모으면은 꽤 많을걸? 어.
가마분타. 나 가마분타도 알아요.
음.
이 사람 때문에. 강혜린이 누구예요?
강혜린이 누구예요?
강혜린 처음 듣는데? 누구야?
강혜린. 맞, 아, 나이 뉴진 너무 좋지.
아, 뉴진스 혜린.
아, 너무 좋지.
뉴진스 혜린.
난 얘 없으면 못 살아.
어머, 어머.
<laughs> 나
강씨라고 붙이니까. <laughs> 그치?
그러니까 맞아. 그럼
혜린 이렇게 하면 아, 뉴진스 이러겠는데.
안크는 알아도 안진호는 모를 수 있으니까.
안지는 알지.
안크님도 맥심 한번 데뷔하시죠? 남자도 있어요?
대회는 없고 화보는 찍던데? 진짜 막 유명 유튜버들도 찍고 하던데?
음. 근데 내가 맥심 표지에 나오면은 그게 팔리긴 해?
이 사람들은 다 살 듯.
아, 이 사람들은 사. 이 사람들은 사가지고 배에다 이상한 짓 할 거야. 글을 쓴다든지. 음. 그거 꼭, 꼭 찍어서 디엠으로 보내주지. 형, 제가 이렇게 꾸며봤는데 어때요? 이러면서.
어때요?
음. 난 안 살 거예요. 알았어요. 어, 나도, 나도 본인한테 안 팔아.
뭐요?
뭐지? 첼시를 가장 좋아했을 때 있어요? 그러니까, 모, 그러니까 모든 첼시 좋아했던 시절 중에 제일 좋아했던 시절.
난 맨 처음 십팔, 십구 시즌 때.
음, 아, 그때 입문이에요?
네.
하긴 나도 공구일공 시즌이 제일 좋으니까. 점점 점점 안 좋아지는 것 같아. 잠깐 반등했다가. 첼설아님이 가장 좋아하는 선수가 누구니요? 지금 첼시에서.
없어요.
<laughs> 아, 저, 저, 저런. 근데 정이 안 가기는 해. 너무 바꿔놨어. 안크님은 반대로 누가 좋나요? 저도 없어요. 저도 아스필리쿠에타가 마지막이었어.
나도 아스핌
음, 아스필, 아스필리쿠에타 캉테를 다 내보냈으니.
최근에 그 영상 다시 보는데도 울었어요.
이거 박수 이렇게 치는 거? 이렇게 치는 거?
음, 그거 볼 때마다 눈물 버튼이야, 눈물 버튼.
이거, 음, 어, 아자르 박수 이렇게 치는 거?
어.
본인으로서도 그게 마지막이니까.
음.
본인으로서도.
설아님 포.
저는 성공할 거라고 봤어, 그냥.
그렇게 뚱땡이가 될 줄 알았나.
햄버거가 그렇게 좋나?
가서 한번 먹어보고 싶지 않아?
스페인 햄버거.
어.
음.
난 그것만 보고 싶어.
아니 얼마나 맛있길래. 아, 난 스페인 가면 진짜 햄버거부터 먹어보려고.
나도.
<laughs> 얼마나 좋으면 그 조롱을 받는데도 햄버거 이러고 있잖아.
그러니까? 어! 나 그거 보고 맥날 바로 시켜 먹는 바로.
음. 아니 도대체 스페인 맥도날드는 무슨 일이 있었길래. 앙크랑 비교는 뭐야?
섹시하구만.
그렇지, 이 맛이지. <laughs> 아, 야, 너, 너도.
와, 이렇게 놀리는구만.
한평생이 지난 후.
안크님 벨루가하고 벨리댄스 해주세요. 그거 되는 데 있던데? 베트남의 돌고래?
아, 야! <laughs> 이거 뭔데?
이걸 것 같더라.
야, 이거 뭔데?
이걸 것 같더라. 내가 당하는 것만 보다가 본인이 당하니까 힘들지.
아, 이거 왜 뜨냐고! 아, 그렇구나. 이런 기분이구나.
음, 음.
아,
응급실을 한 방송에 한 번씩 들을 때마다 이런 느낌.
유튜브로 안 깝치겠습니다. <laughs>
<laughs> 아이 왜 견뎌. 유튜버가 돼야지.
아니.
견뎌. 음.
아, 저거 삭제할 수 없나?
아 왜? 아 이게 이게 아 이 부분만 날릴 수 있어.
아, 그러니까 딱 이 부분만 잘라가지고. 아, 그 부분만 딱 잘라가지고. 아, 진짜?
날리려면 나, 날리려면 날릴 수 있어.
이 옆에 빨간 버튼은 뭐야? 닉네임 옆에 빨간 버튼.
아 요거 그, 그 멤버십.
응. 아.
멤버십 이제 곧 하시게 되잖아요.
응.
장난 아닐 겁니다.
어.
멤버십의 단가를 내가 정할 수 있어요. 요가가 이제부터 멤버십으로 올라간다면 멤버십들이 많이 움직일 거예요.
아, 진짜?
음.
근데 그거 노딱 이런 거 안 먹나?
멤버십이니까 어차피 수익 창출 안 해버리면 돼. 그러니까 멤버십 영상인데요, 뭐.
아.
아이, 멤버십을 호구로 여긴다니 그게 무슨 소리야. 아이, 설명을 해줄 수도 있잖아, 나도. 설아님은 멤버십 없으신가요? 안크님 거 취소하고 거기로 옮겨. 아, 가, 가, 가.
어, 크롭티. 그, 우리 집에 그거 있거든요. 그 꼬부기 크롭티랑 그 푸린 크롭티가 있어요.
음.
두 개가 있으니까 같이 입어서 이제 포켓몬을 잡도록.
음, 그러니까 하나는 설아, 설아님이 입고 하나는 내가 입는다고요?
오빠가 푸린 입어. 딱 푸린상이다.
근데 그게 맞을까요?
어, 좀 늘어나겠지.
음,
근데 안 그래도 나한테도 작으니까 오빠가 좀 늘려줘.
많이 늘어날걸? 안크가 입으면 푸린이 아니라 푸틴이라고? 음.
아, 그 푸린 얼굴 이만큼 늘어난 거 그거 상상하니까 너무 재밌다.
아니 뭐 해야지. 아, 알고 본 거군요.
가져올걸.
마지막 멘트 해주십시오.
아, 오늘 갑자기 또 놀러 왔는데 어, 다음에는 그 포켓몬 티셔츠 이 오빠랑 같이 입고 와가지고 또 재밌게 놉시다.
다음엔 컨텐츠도 있답니다. <laughs> 아, 네.
어, 컨텐츠 한번 준비해 올게.
<laughs> 주 우리도 준비해 볼게요, 컨텐츠. 어.
응.
아우, 감사드립니다.
아유, 네.
저는 잠깐만 잠깐만 나갔다 올게요. 이거 끄는 거 아닙니다. 이거 끄는 거 아니에요.